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후반쟁을 마빠보까? 역시 보라 센터는 빡십니다. 빡시고요. 그래도 뚫린 데가 꽤 있어가지고 들어가려고 왔어요. 저 이사님께서 <laughs> 카르노프를 잡으러 가셨죠? 사천칠백입니다. 와, 와, 아찔하다, 아찔해. 아까 전방쟁에서 잠깐 봤던 아이입니다. 아, 여긴 안 돼요. <laughs> 살, 아, 살짝이 뚫려있긴 한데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잡아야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더노스가 <laughs> 조금 남았죠? 일단 마더노스 언니부터 보내드려야 합니다. 채워서 어, 빈 공간을 활용해서 올려볼게요. 살짝 우리 장구 안차게. 좋아, 좋아. 와우. 크, 강력합니다. 프리가 언니. 보냈고, 장고도 보냈고, 우리 마더노스 언니도 보내드릴게요. 안녕. 크, 완벽합니다. 완벽해. 이렇게 살짝이 마무리됐고요. 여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살짝 줬네. <laughs> 살짝 줬어. 걸려서 콤보 걸렸고, 좋아. 이렇게 퍼즐로 하면, 아우, 에런 보냈고, 좋아요. 어우, yes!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사르타나가 삼각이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부탁한다. 아우, 찍, 아우, 예! <laughs> 좋습니다. 아, 좋아. 마법검을 드릴게요. 크리스탈을 만들어서, 헉, 좋죠? 열리라는 우리 마법검. 좋습니다. 어, 어, 어.
조금 더 올려볼게요. 위로 올려서 프랜신 찾고 확실하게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렸고 루벤만 보내면 되죠 이제? 아우, 역시 엠블은 다르구나. 이렇게 해서 모아볼게요. 좋아. 마법감을 드릴게요. 좋아. 와. 그래, 그렇지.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퍼즐은. 보라색도 채우고 보내드릴게요. 안녕, 루벤. 이호! 이겼습니다. <laughs> 다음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어갈 수 있겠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뭐라도 뚫어놓고 나와야겠죠. 영웅이 남은 게 없어서 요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힐러가 없어서 빨리 끝내고 나와야 합니다. 괜찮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노란색도 많이 줬고 노란색 없애면서 파란색을 모아볼게요. 좋아. 크리스탈 모았어. <gasps> 반짝반짝하죠? 지금입니다. 반각 넣어주고 좋습니다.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호! 이렇게 후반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덜 까당했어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hen the night was closing in, I was alone and so afraid. Couldn't see the light. No. Then my world began to spin. Where's the beginning and where's my omega? Had to make it right. Oh yeah. There's a moment when you know that every teardrop has to go.